어, 질문하신 내용에 대해서 일단 답을 하면, 일본에서 제가 이제 아무래도 처음 영화를 찍다 보니까 어, 분명히 어려운 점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저에게는 어, 좋은 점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 어, 스태프과 배우들과 영화를 찍다 보면 아무래도 감대, 감독이라는 존재가 어, 많은 사람들한테 어떤 미움의 존재가 되지 않습니까? 영화도 빨리 찍어야 된다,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미움의 <laughs> 존재가 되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외국인이다 보니까 제가 어려운 부탁을 해도 아, 저 감독이 일본을 잘 몰라서 저런 요구를 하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되게 재밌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 스태프들이나 배우들이 오히려. 그래서 외국인으로서 외국에서 영화 작업을 할 때 장점이 더 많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laughs> 그 다음에 또 사실 아무래도 이 통역이라는, 통역을 하는 분을 거치게 되니까 저도 감독으로서 하는 말을 굉장히 짧게 짧게 하게 되더라고요. 네, 보통 감독들이 말이 많잖아요. 근데 짧게 짧게, 예, 요구사항을 정리해서 얘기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촬영 기간도 굉장히 단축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었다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생각을 하고, 아무래도 궁극적으로 영화라는 것이 언어를 통해서 전달이 되는데, 어, 감독으로서 그 모국어가 아닌 언어로 영화를 만들 때, 어, 어떤 느낌일까, 일본 분들에게 어떻게 다가갈까라는 부분들이 사실 가장 저에게는 과제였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백 퍼센트 배우들의 선택과 배우들의 표현을 믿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배우들에게 그런 부분들은 많이 의지했습니다.